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드아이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한국배달라이더협회 어, 저희가 홍보대사로 위촉이 되었거든요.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어, 앞으로도 홍보대사의 역할을 충실히 임하는 그런 오드아이가 되겠습니다. 어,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배달라이더협회 창립식을 본격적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대한민국의 환경보호와 일자리 창출의 가치를 걸고 한국배달라이더협회의 발족을 주도하며 협회장에 취임하신 국회의원 안상수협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이제 라이더 협회가 이제 뭐 하는 데냐 좀 이렇게 아마 처음 말씀 들어가지고는 어, 생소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우리 배달은 뭐 많이 오고 있잖아요. 밤중에 짜장면도 시켜 먹고 요즘은 뭐, 어, 각종, 어, 이제 모든 물건들을 직접 가서 하는 게 아니라 배달을 통해서 어느 아주 큰 회사에서부터 조그만 한두 개, 아, 집에다가 그냥, 예, 가게에다가 아, 배달원을 두고 하는 그런 경우서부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집에서 노시는 분이나 아니면 뭐 요즘 job sharing 그래서, 어, 쉬는 시간 동안에 등록이 돼 있는 분한테, 아, 이렇게 인터넷으로, 어, 명령이 되면, 지시가 되면 그걸 가지고 그 근처에 어디 가서 어디를 배달해라. 이런 거니까, 어, 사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참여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아마 이 협회에서는 예측하기를 한, 아, 전국적으로 이게 활성화되면 팔십만 명 정도가 가능하다, 이렇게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에, 앞으로 활성화가 되면 배달이 문화가 개선이 돼서 소비자가 좋고, 그 다음에 환경이 개선이 되고 또 많은 잡이, 일자리가 생긴다, 이런 취지로, 어, 이 일을 시작을 한 겁니다.
오늘 회장님께서 준비한 일정으로 못 오시고 대신해서 한국프랜차이즈산업협회 수석부회장이신 박경님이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 우리 협회장의 에, 환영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외식업에서 배달 서비스는 가맹점과 고객을 이어주는 서비스이지만은 업계 한편에서는 계륵과 같은 존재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배달 위해 투자해야 하는 비용과 시간이 소상인들의 고민이며 신속, 정확, 청결, 친절한 배달이라는 이상을 현실 속에서 완벽히 수행하기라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처럼 그간 배달 문제로 인한 수익성 및 점포 관리의 고충을 이제 한국배달라이더협회에서 철저한 안전교육과 체계적인 관리로 배달 서비스의 질적 성장과 함께 가맹점주를 비롯한 동네 어귀 자영업 사장님들의 마음도 한시름 놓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국배달라이더협회가 추구하는 모든 일들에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바쁜 일정으로 참석 못하신 귀빈들의 영상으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순서는 정의화국회의장님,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님, 이영훈 한국기독교총연합회 회장님이십니다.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회의장 정의화입니다. 아, 국내 배달 종사자들의 안전과 권익 보호를 위해서 힘써 주실 한국배달라이더협회의 창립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배달라이더협회의 창립은 안전보다는 실적, 서비스보다는 스피드를 우선하는 우리 사회의 현실을 되돌아보고 사고로 무방비로 노출된 배달 종사자들을 보호하는 데 그 의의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특히 친환경 전기 자전거의 도입은 과속사고 방지와 환경의 보호, 일자리 창출의 측면에서도 우리 사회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창립을 축하드리고 참석하신 여러분들의 건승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무성 대표입니다. 오늘 한국배달라이더협회 창립 발대식 및 비전 선포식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배달인들의 권익을 향상시킴과 동시에 새로운 배달 문화를 이끌어가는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한국배달라이더협회의 발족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을 드립니다. 저는 한국기독교총연합회 대표회장 이영훈 목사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주변에 있는 가난하고 홀보고 굶주린 사람들 실제적으로 도와줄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와 소외계층의 권익을 대변하는 한국배달라이더협회가 창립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의 특징 중 하나가 다양한 음식을 배달해서 그 음식을 먹게 되는 것인데, 배달원의 교통사고와 또 서비스에 대한 불만족 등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배달라이더협회가 이러한 문제들을 합리적으로 잘 해결하고 특별히 배달원의 권리보장에 힘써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순서는 본협회 홍보대사 위촉식을 갖겠습니다. 홍보대사 위촉패, 성명 이애란. 이 사람을 한국배달라이더협회 홍보대사로 임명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일 한국배달라이더협회 협회장 안상수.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성명 신향수. 이 사람을 한국배달라이더협회 홍보대사로 위촉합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일일 한국배달라이더협회 회장 이 안, 안상수. 네, 죄송합니다. 홍보대사 위촉패 성명 어전귀. 위 사람은 이하 동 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대사 위촉패 그룹 오드아이 이하 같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기존과 전혀 다른 새로운 배달 문화를 창조한다는 자부심으로 일한다. 아름다운 평생 일자리를 만들어 갈 것이다. 바로.
착한 배달, 일자리 창출, 한국 배달라이더 출발! 네, 힘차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더! 배달! 약속!
네, 힘차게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